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에는 주님과 제자들의 대화가 나옵니다. 십삼 장에 주님이 떠난다는 말씀을 할 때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주님, 어디 가십니까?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합니다. 그래, 너는 이렇게 말하지만 분명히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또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팔 생각을 준비하고 있는 가롯 유다에게도 너는 나를 팔 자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온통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걸고 기적을 체험하고 사람들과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어 예수님 옆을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이 가신다고 하니 어디를 가시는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당장 일어나는 일을 아무것도 모르면서 온갖 마음속에 생각 속에 번뇌하고 있는 그 순간, 그 순간이 지금 십사 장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어라. 도마가 나타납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길을 압니까? 어떻게 주님을 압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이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는 모르느냐? 내가 길이고 내가 진리이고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빌립이 말합니다. 빌립이 예수님께 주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하자 근심, 걱정 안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도마는 하나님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어디를 가는지 어떻게 가는지 모릅니다. 빌립은 제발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하나님이신 예수님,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제자들은 오랫동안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분이 하시는 일을 통해, 그 기적을 통해 현장에서 보고 듣고 깨닫고 있었음에도 결정적인 순간에 모릅니다. 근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근심하고 있는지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근심하지 말아라. 내가 가는 것을, 가는 길을 너희들은 분명히 알 것이다. 도마가 말합니다. 저희는 모릅니다. 어떻게 아버지가 가는 길을 압니까? 모릅니다. 그 길이 어디입니까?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하나님께로 간다는 아버지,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간다는 주님의 말을 알 수가 없습니다. 빌립이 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구 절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도 내가 너를, 내가 나를 모르느냐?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인데 어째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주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아십니까? 여러분, 심장 안에, 여러분 삶 안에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어디 계십니까? 한 번만 나에게 보여주세요. 한 번만 음성을 좀 들려주세요. <clears throat> 한 번만 저 사람을 통해서 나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 한 번만 들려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하나님이 어디 계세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집을 가요? 하나님의 길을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해요? 예수님을 놔두고 묻는 것이나 똑같습니다.
당신이 도마, 빌립입니까? 주님이 지금 당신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 계시냐고, 보이지가 않는다고 근심하고 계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 손에 들고 있는 성경, 그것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한자라도, 태어나서 한자라도 한순간에 여러분 안에 들어갔다면 그것이 예수님입니다. 그 말씀이 생명이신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심장 안에 있습니다. 어디 가서 다른 예수님을 찾습니까? 내 안에 보화와 보배를 모르고 다른 곳에서 찾았기 때문에 속았던 것입니다. 빌립처럼 바로 앞에 아버지가 있는데, 바로 앞에 하나님이 있는데, 주님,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을 것입니다. 십사 장 팔 절에 빌립이 되면 안 됩니다. 십사 장 오 절에 도마가 되면 안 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지 않고는 너희는 절대로 하나님께 갈 수 없다. 안타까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너희 손에 성경이 있느냐? 십 절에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는 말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아버지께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고 있다는 마, 내 말을 믿어라. 내가 분명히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내 계명이 무엇입니까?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아버지를 믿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도마 빌립이 아닌 아버지를 믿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버지를 믿었을 때 아버지가 약속을 하십니다.
십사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이루어 주겠다. 너희가 도마나 빌립이 아닌 나를 믿는 사람, 성경 말씀을 믿는 너희들, 너희들은 내 계명을 지킬 것이고 너희들을 내가 약속할 것이 하나 있다. 너희들을 위해 약속할 것이 하나 있다. 그것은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낸다는 것이다. 여러분, 보혜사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이제 도마와 빌립이 아닌 성경 말씀을 믿는 여러분 안에 약속하신 성령, 보혜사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성경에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여러분 안에 심령의 소리, 보혜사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너도, 너는 도마 빌립이었느냐? 나를 따라다니고도, 나를 보고도, 그렇게 말씀을 듣고도, 입에 올려도, 마음에 심어도 다른 하나님과 예수를 찾았느냐? 이제는 보혜사 성령이 너에게 깨닫게 하게 할 것이다. 너 안에, 너 안에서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바이블, 성경 말씀이 나다. 성경이 하나님이고 성경이 예수님이고 성경 말씀이 성령 하나님의 뜻이다. 다른 곳에서, 다른 곳에 가서 찾지 말아라. 나는 내 안에 있다. 너는 내 안에 있는 것이다. 믿느냐? 이제 너는 도마도 빌립도 아닌 성령이 함께하는 나를 믿는 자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평안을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다. 자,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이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십자가를 지러 가십니다. 자, 일어나라. 나와 함께 십자가를 지자. 이것이 마지막 명령입니다. 주님, 오늘도 호흡을 주셨으니 이 호흡이 세상이 주는 안락함이 아니라 이 호흡으로 세상이 나를 짓누르고 요동케 하고 하나님이 어디 있는지도 모를 만큼 무섭고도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나를 공포 속에 몰아넣어도 나는 오절의 도마가 아닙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찾지 못하고 다른 곳에서 찾는 도마가 아닙니다. 성경 속 하나님이, 성경 속 예수님이 성경 안에 성령께서 나를 보고 말씀하심에도 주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헤매고 다니는 오절의 빌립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다 이루신 그 주님이, 그 성경 말씀이 이제 온전히 믿어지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을 믿고 사랑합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이 고백을 하는 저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래, 너는 나를 믿는구나. 이제 나는 평안을 주고 간다. 평안을 주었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자, 일어나라. 나와 여기를 떠나자. 나와 함께 십자가를 지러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풍파 속에, 고난 속에, 죄악의 눌림 속에, 억압 속에 주님이 주는 평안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자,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나와 함께 십자가를 지러 가자 하시는 말씀을 붙들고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아멘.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도 일상 속에서 주와 함께 십자가 지겠습니다. 말씀 붙들고 주와 함께 승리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누구인가? 도마인가? 빌립인가? 자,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이 말씀을 따라가는 예수의 제자인가?